<laughs> 자, 만약에 오숙 권사님이 오늘 수요일에 땡땡이 치고 주일날도 땡땡이 치고 그리고 한 달, 두 달, 석 달쯤, 넉 달쯤 땡땡이 치면은 주님이 찾아오실까요? 심방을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당연히 오시죠. <laughs> 그때 주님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찾아가기 전에 권사님이 먼저 오셨기 때문에 여기서 만나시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을 늘 찾아오는 그 신앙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귀신에 완전히 잡혀버린 사람은 주님께 찾아옵니까? 주님이 그 사람 찾아가는 겁니까? 네, 옆 사람한테 축복합시다. 아, 주님이 찾으러 오는 사람 되지 맙시다. 자, 옆 사람 축복. 내가 주님 찾아갑시다. 할렐루야. <laughs> 내가 주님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좀 큰 교회 목회를 할 때는, 부교역자를 했을 때는 심방 수칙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교회를 한 주 빠지면 심방한다. 한 주 빠지면 심방한다. 이런 규칙을 정한 데도 있고요. 교회 안에 내규를 정해서 두 주 빠지면 심방한다. 한 주 빠지면 전화해보고 무슨 사정이 있어서 아이 그랬어요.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네요. 그래서 심방을 갈만하면 가고 아니면은 아이고 그랬군요. 서울에 좋은 일이 있어서 가셨네요. 아이고 잘 갔다 왔습니다. 처진 거는 드시고 마른 거는 좀 싸왔지요. 이러면서 이제 인사하고 끝내는 거. 자, 이거는 이제 찾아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이제 그 다음 주도 뵈니까. 근데 두 주 빠지면 어떻습니까? 이거는 찾아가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오는 신앙 정도가 되면 그거는 어릴 때 신앙이 그렇지, 신앙에 자라나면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찾아오는 신앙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두 사람이 찾아오는데 이 두 사람이 굉장한 자기의 삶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찾아옵니다. 한 사람은 야이로입니다. 회당장이에요. 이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보다 나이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아요. 예수님은 지금 몇 살쯤 됐느냐? 32살. 저보다 젊다고요. 한 40만 되면 좋겠어요. 오숙 권사님 몇 살만 되면 좋겠습니까? 50만 되면 좋겠죠?
보시면 되면 좋지요.
<laughs> 자, 이 회당장은 지금 연세가 얼마큼 정도 되냐 하면 한 45세 정도 됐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지금 32 아니면 3 이때입니다. 아주 젊은 사람한테 와서 발 아래 엎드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발 아래 엎드리기 쉬워요, 어려워요?
우리나라 같으면요, 예수 자리에 왔는가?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분이 지금 마음이 급해요, 안 급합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러면서 간곡히 구하여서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의 손에 뭘 얹어사? 손을 얹어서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십니다. 가는데 그와 함께 많은 무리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따라가는데 이 사람 왜 따라갈까요? 이 사람들은 그 회당장이 유명한 사람인데 저 사람 집에 정말 그 애가 낫나 안 낫나 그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평소에 회당장 그 회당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설교하게 좀 내주지 말이야. 그거 안 하더니 된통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래서 이제 이단 소리 하더니만은 이제 기도받네. 어째 되는 건 하면서 보러 가는 사람도 있고 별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치신다 이 믿음 가지고 가는 사람도 있고 우르르르 몰려갑니다. 몰려가는 여중에 12해를 혈루증으로 하혈을 하는 거예요. 생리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하혈을 하니까 빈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빈혈이 있고 몸이 안 좋은 여성분이 예수님의 그 옷깃을 이렇게 손을 잡습니다. 여자는요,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은 의료보험이 있어서 병원에 가는 게 별로 겁이 안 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당시는 의사를 찾아가려고 하면은 상당한 돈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게 이 여자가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는 중에 이 의사 저 의사 찾아다니려고 하면 꽤나 돈을 많이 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해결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도 예수님을 찾아 나왔습니다. 예수님 찾아갔습니까? 찾아왔습니까? 이 사람도 예수님을 찾아왔고 야이로도 예수님 찾아왔어요. 둘 다 자기 인생의 기도 제목 가지고. 자, 누가 더 큰 제목입니까? 딸이 지금 죽어가는 게 더 큰 제목입니까? 12년 혈루증으로 고생하는 게 더 큰 제목입니까? 예, 따라합시다. 지 손톱 밑에 가시대기가 제일 아픕니다. 둘 다 자기 나름대로는 그렇게 갈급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회당장은 좀 배운 사람이니까 예수님께 뭐 해달라고 합니까? 손을 얹어서 낫게 해달라고 그랬어요. 야이로는요, 이 혈루증 환자는요, 많이 배웠을지 어떨지 모르지만은 감히 예수님께 손을 얹어서 낫게 해달라는 청도 지금 못하는 거예요. 그죠? 뭐 하려고요? 옷깃만 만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옷깃을 만지면 낫습니까? 손을 얹으면 낫습니까?
옷깃을 만져도 믿음으로 만지면 낫지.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옷깃을 만지는 거나 손을 얹어주는 거나 그 수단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접촉하는 자에게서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이걸 주의해야 합니다. 방법보다 뭐라고요? 중심. 방법보다 뭐라고요? 중심. 옷깃을 잡으면 불경하고 손을 얹으면 옳은 겁니까? 뭐보다 뭐요? 방법보다 중심. 근데 종교적인 회당장 야이로는 배운 사람이고 성경을 알고 하니까 구약 성경의 전통에는 옷깃을 잡아서 나왔던 예가 있나요, 없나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해달라고 하는 겁니까? 손 얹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손을 얹는 거나 옷깃을 만지는 거나 사도행전에 가면은 바울의 손수건이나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무엇으로 접촉할 때? 무엇으로? 믿음으로 만질 때에, 믿음으로 그분을 대할 때에 그 은혜가 확 밀려오면서 그 은혜가 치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중심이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자칫하면 이것에 눈이 너무 많이 갈 때가 너무 많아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 중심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심이 있으면 방법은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덕스러운 걸 택하는 게 좋겠어요? 손 얹어 주는 게 좋겠어요? 옷깃을 하는 게 좋겠어요? 보기에는 뭐가 더 덕스럽겠습니까?
보기에는 손 얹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치료받는 이 환자들의 입장에서는 방법론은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치료 사역하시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손을 얹어주는 게 더 인격적인 거예요. 무슨 말인가 됩니까? 뭔 말인가 됩니까? 예수님께 나오는 이 환자 입장에서는 이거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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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에 뭐 하면 된다고요? 믿음으로 나오면 되지만은, 치료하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이거나 이것보다는 손을 얹어주는 게 더 뭐 할 수 있다? 덕스러울 수 있다는 거예요. 뭐 할 수 있다? 덕스러울 수 있다. 어쨌든 여기 많이 머무르면 없어요. 뭐가 중요하다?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지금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도 큰 무리가 지금 밀고 가기 때문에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이렇게 물으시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31절에 무리가 애워싸 미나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미는데 오숙 권사님도 밀고 이영현 권사님도 밀고 김원조 권사님도 밀고 다 밀었는데 지금 누가 밀었다고 합니까? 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같이 공적인 예배를 드리며 다 같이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도 밀고 저 사람도 밀고 다 주님 만집니다. 아프기는 뭐가 제일 아프다? 내 손톱 밑에 가시대기가 다 아프다고요. 지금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요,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 이 사람만 지금 문제 안고 있었겠어요? 그 나름의 무게, 인생의 무게들 속에서 다 인생의 무게를 짊어지고 지금 나와 있는 거라고. 아까 기도 제목 얘기했잖아요. 나라 얘기하고 한차장 권사님 병원에 입원해서 성경은 늘 편찮았어요. 김순덕 권사님 그렇게 얘기했지만 여러분 각자 각자는 여러분 손톱 밑에 가시대기 없나요? 예? 집안에 없습니까? 있잖아요. 그런데 누구만 지금 치료받은 겁니까? 옆 사람 축복합시다. 구경꾼 되지 말고 주인공 됩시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당하던 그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다 주님께 밀고 같이 몰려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 사람만 지금 주인공이 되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뭐 때문에요? 믿음 때문에. 또 뭐 한다면 뭐 때문에요? 중심 때문에. 여러분이 주인공 되는 비결이 뭐냐? 수많은 방법보다 뭘 드릴 때, 중심을 가지고 나갈 때, 그때 스파크가 팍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같이 기도를 쭉 이렇게 해도 있잖아요. 기도할 때 성령이 내 기도를 확 당겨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고장로님 차 먼저 가라 그러고 그때는 한 시간만 더 기도하시면 돼요. 할렐루야.
어서 맞습니까? 틀립니까? 장로님한테는 죄송하지만 <laughs> 제가 운전해 드릴게요. 그때는요, 기도가 땡기는 때라고. 그때는 하나님이 내 중심을 딱 잡아주시는 때라고. 그때 한 발짝 더 내딛어 나갈 때에 주님이 그의 기도를 꽉 끌어오시면서 인생에 큰 은혜가 쏟아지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뭐보다 뭐? 방법보다 중심. 그럴 때 주님이 그를 만지시는 역사, 깊이 만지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9절에 그의 혈류곤이 곧 뭐하게 되었다? 마르게 되었다. 그래서 마르게 되니 그의 몸이 깨닫습니까? 안 깨닫습니까? 몸이 깨닫거든요. 몸이 까뿐해지고 그 다음에 찌뿌두한 게 확 나아지고 그러는 거예요. 주님이 그 다음 이렇게 나았으면은 조용히 가고 지금 야이로가 지금 딸이 지금 아파가지고 죽겠는데 지금 빨리 쫓아가야 되는데 주님이 여기서 행로를 멈추시고 찾기 시작합니다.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보세요. 첫 번째 치료 역사는 하나님께 뭐 했다고요? 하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중심을 가지고, 다 바꾸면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믿음으로 만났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여기에 놀라운 기회가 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치료만 하시는 의사입니까? 그 영혼을 만지시는 분이시고 그 평생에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평생 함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 문제를 풀어주시는 분 정도가 아니고 우리의 평생에 함께 하시다가 죽음을 넘어서 영원한 천국까지도 함께 하시는 바로 그분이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대화하시면서 그를 끌어내십니다. 몇 가지 여인가 있어요? 이 여인은 몸도 아팠지만은 12년 동안 상처도 많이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많이 받았어요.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에요. 만약에 마음이 좀 내성적인 사람이 12년 동안 혈루증에 아파 있으면요, 그 당시 혈루병에 아파 있으면 저주받았다고 그랬어요. 왜 그렇게 했냐면 의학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나라는 더운 나라라고요. 더운 나라니까 조금만이라도 전염병의 위험이 있는 사람은 격리돼야 돼요. 그래서 몸에 피부병 있는 거 나병인지 아닌지 구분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 당시는 할 수 없는데 일단 나병 환자군으로 분류가 되는 거예요. 혈루병이 있어도 이 피가 마르지 않는 이것이 전염성이 일 수 있다.
그래서 환자들은 철저하게 격리시키는 거예요. 음식도 기름지고 기름기 많은 음식은 상하기 쉽다 안 쉽다? 상하기 쉽잖아요. 물고기 중에서 추어탕 해놓으면 상하기 쉽다며요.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추어탕 같은 이런 고기들은 부정한 고기라고. 왜 그렇게 하느냐? 주님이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 이런 것도 정하시는 종교적인 원인도 있지만은 상당한 많은 부분은 건강의 문제예요. 이 혈루병 여인도 12년 동안 혈루병인데 부정한 자 또는 혹은 저주받은 자 하면서 사회적으로 격리당하는 거예요. 왜냐? 격리하지 않으면 온 사람들에게 전염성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하면서 12년 동안 자기 나름대로 의사를 찾아가서 나아보려고 몸부림을 친 사람이니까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다. 할렐루야. 그렇지만 지금 예수님께 당당하게 나와서 고쳐달라 합니까? 옷깃만 잡으려 합니까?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인데도 이 여인은요, 지금 굉장히 소극적으로 오그라들어졌는 거예요. 그 인격이 대인관계에 굉장한 기피증이 그에게 생겨난 것입니다. 주님이 여인을 사람들 앞에 확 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려고? 세상을 당당하게 살게 하려고. 할렐루야. 뭐하게 하려고요? 세상을 당당하게 살게 하려고. 그래서 심리적인 치료 때문에 끌어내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가 있으려고. 할렐루야. 무슨 관계예요? 예수님과 대화가 가능한 인격적 관계 안에 있게 하려고. 여러분, 우리가 신앙 안에서 주님을 경험할 때 어떤 사람은 주님이 찾아와 줘서 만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주님께 찾아와서 만나기도 하는데, 그렇게 만날 때는 다 나름의 문제나 자기 고민을 가지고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고민이 끝나도 계속 주님과의 관계를 이어져 가야 됩니까? 그 문제 해결하면 땡 해야 됩니까? 그 문제 해결해도 그 예수님과의 관계는 계속 이어져 가야 돼요. S병원에 김민철 과장님 계시잖아요. 자, 김민철 과장님하고 매일 아침 밥 먹는 사람. 김민철 과장 언제 만나야 됩니까? 몸 아프고 혈관 질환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할렐루야, 바람이 부나 가난하기나 부하기나, 할렐루야, 젊거나 어리거나 나이가 많거나 간에 언제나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거기에 그 주님과 계속 교제하는 것을 인격적 관계라고 그래요. 예수님과 인격 관계. 가끔씩 기도하는데 문제 있을 때만 기도하는 분들을 만납니다. 문제 있을 때만. 주님이 그 사람은 인격관계를 유지하려면 계속 뭘 줘야 돼요? 계속 문제를 허락하셔야 돼요. 네? 계속 문제 속에서 주님을 만나기 원하십니까? 늘 주님과의 만남이 일어나기를 소망하십니까? 늘 주님과의 만남 속에서 여러분의 생을 풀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지금 이 행로가 너무나 복잡합니다. 너무나 바쁩니다. 지금 운짐 달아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이 한 여인을 향해서 이 세 가지 것을 가지고서 고치시고 계속 여인과 믿음의 관계를 이루어가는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예수님께 왜 왔습니까? 주님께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에 어떤 중심이 있습니까? 어떤 중심이 있습니까? 목회하면서 제일 곤욕스러운 사람들이요, 교회 장사하러 오시는 분들. 저분은 교회로 오시는데 보험을 팔려고 오시는 분, 또는 무라도 하나 팔려고 그래 오시는 분. 그래가지고 교인들 사례에 자꾸 장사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의뢰받기가 참 어려워요. 그 마음이 깨져야 돼. <laughs> 안정무슨 아니시다. <laughs> 믿음 가지고 주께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가지고 나오면 주님은 손톱 밑에 작은 문제든지 암의 문제든지 인생의 어떤 문제든지 간에 주님은 진지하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손 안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확 흘러나가면서 그 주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흘러나가면서 치료도 되기도 하고 문제의 답을 찾기도 하고 때로는 그 속에서 기도하면서 영이 자라나기도 하고 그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어서 결국은 뭐냐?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있는 거예요. 자꾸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이 끊어지지 않는 이 은혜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죽음 너머까지 끌어가시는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의 신앙의 스토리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저의 신앙의 스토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12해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을 겪었던 여인을 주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우리 인생에 많은 무거운 짐들이 있습니다. 더러는 우리 육체의 문제이고, 더러는 우리 물질의 문제이고, 더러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 자녀의 문제들입니다. 주님, 또 크게는 이 나라 이 민족의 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문제 속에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셔서 저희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낮아진 마음 가지고 우리의 중심을 드리며 주님께 나아가오니 성령님 우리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고치실 뿐 아니라 평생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친구 되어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신랑이 되어 주시는 믿음의 아름다운 관계가 우리 인생의 끝까지 계속되어 주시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도 주님 손 놓치지 않고 주님도 내 손 놓치지 않는 이 인격의 관계가 우리 안에 이루어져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